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 이렇게 화면을 살짝 틀고, 자, 오늘 특별과외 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의 한 근이 다른 근의 3배일 때 n값이 뭐냐 물어봤어. 그러면 두 근을 알파하고 하나는 3배니까 3알파 이렇게 라고 하자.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거는 x 빼기 알파, x 빼기 3알파 이퀄 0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두 근을 가지고 2차 방정식 맞는 거 잘 알아둬라. 이렇게. 그러면 이건 x제곱 이렇게 하고 빼기 3알파에서 빼기 알파니까 빼기 4알파 x, 그지? 그럼 이렇게 더하면 3의 알파 제곱 이퀄 0 이렇게 인수분해 아니죠. 전개가 된단 말이야. 그럼 얘하고 비교를 해주는 게 쉽게 딱 같은 거예요. 얘가 같은 거죠. 오른쪽 0, 0 딱 맞춰져 있지? X제곱 오케이. 그러면 요거 똑같으니까 4알파는 8이지? 따라서 알파는 2가 나오네. 요게 8이잖아요. 8. 그럼 지금 n값 물어봤으니까 m은 3알파 제곱 그랬지? 그래서 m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3 곱하기 2의 제곱 4죠? 4, 3, 12, 12. 그래서 답은 뭐다? 그렇죠? m은 12. 깨끗하게 나왔죠? 깔끔하게 나왔네. 뭐. 이런 거 엄청 쉬운 문제들이다. 이런 거 그냥 먹어줘야 된다. 이런 거. 이런 데서 점수를 따지 못하면 큰일입니다. 이거. 그죠? 자, 그래서 이거 이해 안 된 애들은 요거 몇 번이나 반복해서 다시 보고 또 풀어보고 또 풀어보고 해라. 처음엔 몰라도 자꾸 풀다 보면 저절로 이해가 되는 거야. 처음엔 그 동네 길을 몰라도 자꾸 왔다 갔다 걸어다니다 보면 훤하게 알게 되는 거랑 똑같은 이치예요. 수학 잘하려면 계속 반복하래도 반복. 자, 그 다음에 이 식 이거와 이게 모두 중근을 가질 때, 자, 중근 나왔다. 자, 중근은 판별식 D가 0. 요 D는 뭐냐? 자, 근의 공식에서 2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루트 근의 공식 아직도 못 외운 애들은 꼭 외워줘야 된다. 이거 꼭 외워야 돼. 꼭 외우세요. 이거는 고3 때까지 계속 쓰는 거니까. 여기서 루트 속에 있는 요 놈을 D라는 거야. D. Determinant에서 판별식이라 그래. 판별한다 이거야. 뭘 판별하느냐? 판별식. 자, 서로 다른 두 근이냐? 그죠? 서로 다른 두 근. 그러면 D가 0보다 크면 되고, 그 다음에 중근이냐? 중근은 서로 같은 근을 얘기해. 그럼 D가 0. 여기 루트 속이 빵이 나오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어져 버리니까 하나밖에 안 나오죠. 근데 똑같은 답이 두 개 나온 거야. 하나가 아니고 사실은 똑같은 답이 두 개야. 그래서 그걸 보고 우리가 중근이라 그래. 중. 중은 겹쳤다 이런 뜻이거든. 겹칠 중자, 겹친 근이다. 세 번째는 허근.
D는 0보다 작다. 근데 중학교에서는 허근을 안 다루죠? 근이 없다. 답이 없다. 이렇게 한다고. 중학교에서는 실수만 하니까 실수. 허수에서는 답이 있어서 고등학교 하면 허근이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미리 알아도 근이 없는 게 아니고 허허 마음이 허한 거야. 허상의 세계, 허상의 세계 근이야. 어? 서로 다른 두, 이것도 정확히 말하면 두 실근 그래. 실근. 실근. 실수가 실수의 근이다 이거죠. 중근도 실근이야. 이걸 판단해 준다 그런 거야. 그럼 중근 그러면 d equal 0. 이거 갖고 풀어버리면 돼. 자, 그럼 보자. 자, 요놈 보고 우리가 중근 해보자. 자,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자, b가 뭔가 보자. B는 여기 빼기 m이죠. x 앞에 붙은 요게 다 b야. 그럼 빼기 m 제곱하고 빼기 4하고, 자, a는 여기 1이지, 그지? 1. 안 써도 괜찮아. 곱하기 1은 안 쓴다. C, n이지, 그지? N. 그럼 다시 써보면 m제곱 빼기 4n. 자, 이게 뭐가 나와야 돼? 이게 0이 돼야 된다. 그게 0이 돼야 된다. 그지? 자, 여기서 우리가 m제곱은 4n이다. 이런 식으로 뭐 하나 이렇게 살짝 모양을 바꿔도 괜찮아. 일단 여기까지 놔두고, 그 다음 놈 한번 해보자. 그 다음 놈. 자, 요거 해봅시다. 요거. 자, 요거도 d 하는데, 여기 짝수가 나오면은, 네, 요렇게 해가지고 4로 흔히 쓴다. 4로, 루트, 짝수는 2인데 루트에서는 4가 되니까 루트 4가 2잖아. 그래서 요런 식으로 쓴다. 요때는 공식이 비읍 제곱 빼기 AC 그러면 돼. 여기서 비읍이 뭐냐? 앞에 문제 풀 때 했는데 비읍은 B를 반 자른 거, 이걸 비읍이라고 한 거야. 요거는 내가 만든 거다. 내가 만든 거. 책에는 좀 다 B 다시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죠. 이렇게 2분의 이렇게. 근데 이러면 아까 얘기했지. B 다시의 제곱 이렇게 하면 보기가 안 좋으니까 꼭 가로치고, 아, 복잡해 보여. 그래서 난 수학은 복잡하면 틀리는 거야. 심플하고 간단해야 돼. 눈에 보기 좋게. 그래야 쫙쫙쫙 나가는 거야. 글씨도 가능하면 니네들이 알아볼 수 있는 크기로 쓰란 말이야. 글씨를 개미만하게 써가지고 잘 모르고 또 글씨를 반듯하게 안 하고 막 삐뚤빼뚤 써갖고 자기도 몰라. 쓰는 애도 B를 썼는지 6을 썼는지 Q를 썼는지 9를 썼는지 지도 몰라. 그러면 틀린다. 반드시 반듯반듯하게. 자, 해보자. 자, 그래서 A는 2m이지? 여기도 옆에 한 써줄게. A는 2m. 자, B는 뭐냐? 그러면 이렇게 빼기 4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읍은 뭐다? 빼기. 요 반 자른 거. 그 다음 C는 뭐야? N이죠? 이걸 옆에 써놓고 하자. 그럼 비읍의 제곱, 빼기 2의 제곱. 빼기. A는 뭐야 지금? 2m. C는 N이죠? 그러니까 바로 그냥 N 해버리면 되네. 이게. 4 빼기 2mn.
그죠? 자, 이것도 뭘 가져야 돼? 이것도 0이 돼야 되는 거야. 중근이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2mn은 4구나. 그죠? 그러면 m 곱하기 n은 2구나. 여기까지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 가지고 모르는 거 구하는 거야. M하고 n. 식이 두 개죠? 그럼 반드시 구할 수 있죠. 이거는 식이 두 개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죽이자. 어떤 놈을 죽일까? 여기서 n을 죽여버릴까? 이거, 그죠? N은 4분의 m제곱. 여기서 n은 뭐냐? 4분의 m제곱이지? 요 놈을 여기다 싹 집어넣는 거야. 자, 집어넣는다. 자, 그러면은 쓸데가 없으니까 일로 갈게, 일로. 자, n은 4분의 m제곱이고 m 곱하기 n은 2. 여기까지 나왔어, 지금. 자, 그럼 여기다 쏙 집어넣으면 m 가로치고 4분의 m제곱 이퀄 2 이렇게 되겠지. 요 n, 여기 n이지, 그지? 요는 같은 거니까 요 놈을 요 자리에 넣었다 그 얘기야. 넣었잖아, 지금. 그럼 이거는 m3승에 4 이렇게 되지? 2. 그럼 m3승은 뭐가 되니? 2, 4, 8. 자, 뭘 세 번 곱하면 8이 되니? 그렇지. 2지. 2를 세 번 곱하면 8이지. m은 2 나왔네. 자, m이 2 나오면 여기 mn이 2라 그랬는데 m이 2가 나오면 곱하기니까 n은 1이 돼야지 2가 되지. n은 1 나오겠지. 그지? 근데 지금 물어본 건 뭐야? M 더하기 n 값이 뭐냐 물어봤죠? 자, 그래서 답을 어디다 쓸까? 여기다 쓰자 그냥. 답. M 더하기 n 3이네. 그지? 3. 요거 답 쓰면 되겠죠. 3. 오케이, 바리. 자, 이제 디귿 한번 보자. 자, 이놈이 중근을 가질 때, 이 중근은 또 이거 판별식으로 제로야, 이거. 음? 또는 이제 완전 제곱 모양을 만들어도 사실은 관계없어요. 완전 제곱, 완전 제곱. 자, 그래서 일단 판별식으로 쓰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이걸 쓰는데, 일단 빼기 9는 mx 빼기 3m 다 이쪽으로 몰아. X제곱. 꼭 순서 쓸 때 x를 그 다음에 써야 돼. 제곱, x제곱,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상수항. 여긴 9고 식이 넘어오면 더하기 3m 되지? 이퀄 0. 꼭 이렇게 해주고 오른쪽은 반드시 0을 만들어야 돼. 반드시 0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퀄 0 이런 꼴로 만들어야 된다. 자, 그러면 중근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구해보자. B가 뭐야, 여기서 지금? 빼기 m이죠? 일단 빼기 m 제곱 쓰자, 일단은. 빼기 4. 자, a는 여기 1이지, 1. 1은 안 쓸 거야. 그래서 안 쓴다. 자, c는 이거. 빼기 9 더하기 3m.
여기 뒤에 붙은 게 몽땅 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있으면 여기까지 다 합쳐서 C야. 자, 이걸 전개 먼저 하자. M제곱. 그지? 이렇게 하면 더하기 4, 9, 36. 빼기 이렇게 하면 뭐가 돼? 4, 3, 12m. 그리고 반드시 정리를 m제곱 빼기 12m 더하기 36 이렇게 모양을 고쳐줘야지. 제곱 m 상수 이렇게. 이게 뭐라고? 중근 가지고 판별식 D는 제로라 했죠. 이 식이 제로 나요, 제로. 자, 그러면 요거 여기다 또 살짝 한번 풀어보자. 요거는 딱 보니까 m 빼기 6의 제곱 이렇게 완전히 인수분해 되네, 그지? 인수분해 이렇게 됐죠? 6, 6, 2, 36. 둘이 곱한 거 가운데 있으니까. 따라서 m은 뭐야? 6 나오네, 6. M 하나밖에 안 나오네, 6. 그러면 이 식에다 집어넣자, 이 식에다가. X제곱 빼기 6x 빼기 9 더하기 6 집어넣으면 18 되지? 이퀄 0. X제곱. 왜 안 나와? 갑자기 안 나와? X제곱 빼기 6x. 자, 18 빼기 9니까 더하기 9 이퀄 0. 이 파란색 빌빌해 이거. X 빼기 3의 제곱은 0 이렇게 되죠? 중근 가지잖아. 그러니까 x는 뭐야? 3, 3. 사실은 답이 3, 3 두 개 나오는 거야. 이 제곱이란 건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두 개 있는 거거든. 그럼 여기서도 3, 여기서도 3 똑같이 나오는 거야. 똑같은 두 개니까 제곱을 쓴 거 아니냐, 그죠? 근데 이때 우리는 답은 하나만 쓰는 거죠. 이렇게 쓰고 중근. 답이 두 개인데 왜 하나만 썼느냐? 똑같은 답이니까 이렇게. 자, 근데 문제가 지금 뭐냐? M이 뭐고 중근이 뭐냐 물어봤죠? 그러면 답을 여기 쓰면 되네. 이게 다 답이죠, 답. M은 6, 그 다음에 중근은 3. 요게 답이 되죠? 오케이. 별거 아니지, 이것도, 그지? 판별식 D로 풀면 돼. 근데 D로 안 풀어도 사실은 되긴 되죠. D로 안 풀면 여기서 요 놈을 반 자른 거 2분의 M이지. 그거 제곱한 게 이거 되면 돼. 그지? 그럼 완전 제곱꼴 되지. 그렇게 풀어도 괜찮아. 그래도 어차피 똑같이 나온다, 모양이. 이렇게 똑같이 나와. 자, 리을 한번 보자. 자, 이거의 큰 근을 M, 작은 근을 N. 자, 이거 먼저 계산하자. 쉽게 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차분하게 해, 이거. 이퀄. 이렇게 하면 6x. 이렇게 하면 빼기 3x 제곱. 뒤에 빼기 붙었지? 전부 다 왼쪽으로 보내자. 쉽게 슉. 자, 빼기 3이 더하기 3. 여기 1이 있었지? 4x제곱. 자, 이렇게 넘으면 빼기 6x. 빼기가 있네. 빼기 8x. 빼기 6인데 빼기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넘어오면 더하기 2로 바뀌면서 이 식이 3이, 1이 있으니까 3.
인수분해 되냐? 인수분해 되는데 이거 2하고 2 하면 되겠다. 이거 3, 1. 3, 1은 3, 1은. 근데 빼기 8 만들라니까 이 새끼 둘 다 빼기 붙여. 그러면 이 새끼야 빼기 8, 아, 빼기 6. <laughs> 마음이 급해. 계산도 안 하고 미리 그냥 빼기 8 가. 이 새끼는 빼기 2. 빼기 8 나오지? 그럼 이건 2x 빼기 3 이렇게, 그죠? 2x 빼기 1. 그럼 x는 2x 빼기 3은 0. 그냥 step by step으로 써주자. 또 실수할까봐. 2x는 3, 2x는 1. 자, x는 2분의 3, x는 2분의 1. 자, 답이 두 개 나왔어. 나왔는데, 그러니까 큰 근을 m 그랬죠. 그래서 m은 2분의 3이야. 큰 거 아까 2분의 3 나왔죠. 작은 근을 n, 그러니까 n은 2분의 1이야. 그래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아이, 고약하지. 또 여기다 넣고 계산 좀 때려달라 이거죠. 완전 똥개 훈련시키는 거죠. 똥개 훈련시키면 또 뭐, 어쨌든 답을 맞춰니까 풀긴 풀어야 될 거 아니냐. 자, 번분수네. 분수의 분수. 아이씨, 파란색 마음에 안 들어. 또 왜 이러냐. 잠깐 빠져. 자, 집어넣어. 1 더하기. 자, m 2분의 3 넣어. 여기도 2분의 3 집어넣어. 자, m자리 다 넣었지? 빼기. 1 빼기. 자, n자리는 2분의 1 집어넣어. 2분의 1. 2분의 1 집어넣어. 자, 번분수 나올 때는 이거 뭐 더하고 막 뒤집고 이런 거 하지 말아. 다 똑같은 거 곱해버려. 뭐 곱하냐? 밑에 분모 없어야 되니까 다 2를 곱해야지. 자, 여기다 2 곱해봐, 이 새끼. 그럼 뭐 남아? 없으면 3 남지, 위에는 3. 자, 밑에 얘도 2 곱해줘야 돼. 1에 2 곱하면 2. 더하기. 여기 2 곱해봐, 이 새끼. 없으면 또 3 남지, 그지? 깔끔하네. 빼기. 자, 얘도 2 곱해, 이 새끼. 여기다 2 곱하면 1 남고. 여기다 2 곱하면 2고, 그지? 여기다 2 곱하면 캔슬해서 빼기 1 남고. 오, 깨우네, 그죠? 여기다 아까 하나 써주자. 이게 다 써주네. 이 새끼만 안 써주면 1이 또 엉엉 우니까, 이렇게. 3. 이 새끼는 5지? 빼기. 1이 1 빼기 1이니까 1이네, 뭐. 아, 1은 이 새끼 또 5분의 5 아니야, 5분의 5. 아, 미치겠다, 이거, 그지? 그래서 5분의 3에서 5 빼니까 빼기 2가 되네, 그죠? 그래서 이게 답이 되네. 요게 답이네, 그죠? 5분의 3 빼기, 빼기 1. 그래서 요게 답이 됩니다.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별것도 아닌데, 그렇죠? 별것도 아닌데, 얘가 이제 사람을 살짝 살짝 약으로 올리려고 그러네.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일단, 2차 방정식의 그 근과 계수 관계는 사실 들어간 건 아니야. 근과 계수의 관계들이 사실 문제들이 제대로 된 문제가 많은데, 여긴 근과 계수 관계는 되도록 안 썼단 말이야. 근데 중근도 나오고 이렇게 했을 땐 이거 완전 제곱꼴로 고친다 생각해서 나오는 건데, 판별식 그냥 알아두고 판별식 갖고 쓸 수 있으면 써버려. 미리 좀 뭐 앞에 거 배워서 그냥 하면 되는 거지 뭐. 수학 어쨌든 풀면 되는 거 아니냐? 그죠? 학교마다 진도가 좀 다르겠는데 학교 선생님이 어떻게 해달라 요구하는 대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았고 필요한 공식 꼭 다 외워야 돼. 이거 외에 저 그림 그려가지고 만드는 것들이 몇 개 문제들이 좀 있는데 그런 건 여러분이 해보도록 하세요. 그거는 뭐 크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래서 좀 어려운 거 위주로 골라갖고 내가 해본 거야. 어쨌든 학교 시험 중간고사 100점 다 맞도록 하고 100점 못 맞아도 괜찮아. 근데 최선을 다해. 그러면 성적 자꾸 올릴 수 있어. 지금 반에서 있잖아. <laughs> 꼴찌는 좀 그런데 꼴찌 가까운 애도 지금 중3이잖아. 쌍꺼풀 터지게 노력하면 고등학교 잘 보내고 하면 서울대 갈 수 있어. 뻥 아니다. 절대로 뻥 아니다. 그런 애 내가 봤어. 옛날에 우리 중학교 같이 다니는데 아, 이 새끼 진짜 못했어요. 근데 고등학교 오더니 새끼가 갑자기 막 엄청 하는데 고2 때부터 두각을 쫙 나타내더라고. 완전히 미치게 공부를 하더니 있지. 그래서 머리는 쓰면 쓸수록 좋아져. 그러니까 누구나 가능한 거니까 있지. 꿈을 높이 잡고 있잖아. 칼을 가는 마음으로, 칼 가는 마음으로 있지. 마음을 아주 그냥 매섭게 하고 독종이 돼야 돼. 그래갖고 쭉쭉 밀고 나가라. 그래야 이루는 거지. 사람이 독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성격은 좋아야 돼. 물론 성격도 좋고 다 좋은데 의지를 가지고 독하게 한번 매달리면 끝없이 가라는 거야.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자, 수고했고 어쨌든 시험 잘 봐라. 안녕.